안녕하세요. 한영숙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3장 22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된 인간은 수치와 죄를 알고 죽음을 알게 됩니다. 죽음을 알게 된 인간에게서 평화는 사라집니다. 선악을 모르는 동물은 죄도 수치도 죽음도 알지를 못합니다. 그 때문에 동물은 본능대로 만족하면서 살고 죽습니다. 선악을 알면 적어도 동물보다 나은 생활을 해야 하는데 인간이 동물보다 더 불행하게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선악과를 먹은 인간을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내어 쫓았습니다. 에덴 동산에는 선악과 외에 생명나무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된 인간을 쫓아내어 땅을 갈아 살게 하시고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처럼 되려고 죄를 범한 인간이 영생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인간의 비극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영생하지 못하는 존재가 선악을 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좋고 나쁜 것을 알고 명예와 수치를 알고 죄와 벌을 아는데 그 판단을 하는 사람이 영원히 살지 못한다는 데서 비극은 시작됩니다. 영생하지 못하는 인간의 판단은 불완전하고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판단하는 그 순간에는 옳은 것 같지만 세월이 지나면 그 판단이 어리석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과거에는 그것이 선이었는데 세월이 지나니 꽃 같은 일이 악으로 나타나고 그때는 영광스러운 일이었는데 나중에는 그 일이 치욕이 되기도 합니다.
쉬운 예를 들면 우리 민족의 역사에서 신라가 고구려를 치고 삼국을 통일한 일은 1000년이 넘도록 위대한 일로 여겨졌고 삼국 통일을 이룬 사람들은 영웅으로 칭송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현재 한국에는 신라의 삼국 통일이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지배적입니다. 1000년 동안 선으로 여겨져 왔던 사실이 악한 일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자기의 판단이 옳다고 큰소리치는 우리 인간이 바로 이런 존재입니다. 옳다는 판단을 하고 실행에 옮기지만 다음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자기 자신조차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 인간의 삶입니다. 인간은 자기와 후손, 나라와 세계, 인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한다고 주장하며 고집을 부리지만 잘못된 판단을 한 대가를 치러야 하고 지난날에 대한 업보를 지고 살아야 합니다. 이러한 삶은 사는 것 같은 삶이 아니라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는 것과 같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간이 사는 땅을 성경은 유랑의 땅, 놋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인간은 유랑의 땅에서 정처가 없이 반항하며 삽니다. 황량한 광야에서 기다리는 것은 죽음뿐입니다. 이처럼 불쌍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계명을 주시고 말씀으로 삶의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계명에 순종하지 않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있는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 인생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없으면 진정한 선과 악을 알 길이 없고 하나님의 명령이 없으면 가야 할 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려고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참 생명을 얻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